비행기 타는 챙사년. 옛날에 유행했던 게 이제 가스 불고 본드 불고 맨날 티비 나왔어. 그런 거 왜 하냐? 나는 비행 청소년이 아, 안 되고 그 오락을 좋아해가지고 학교 끝나면 오락만 했거든. 그때 이제 제가 게임 이제 킹오파 구십육, 철권 이 이런 거 뭐 마산에 그래도 제가 대가리긴 했습니다. 일 등은 아닌데. 와, 씨. 내가 어느 정도 급이냐면 마산의 합성동이 그때 제일 핫한 오락실이었어. 이거였어. 마산을 거의 먹여 살린다? 학교 끝나고 다섯 시, 여섯 시쯤에 딱 합성동 그 오락실 가면 사람 엄청 많았어. 그래갖고 오락 하려면 위에 돈을 올려놔야 됐다고. 그 내가 이제 좀, 좀 대가리였다 했잖아. 그 내가 한 뭐 몇 연승 딱 했어. 나 진짜 그 오락하다 두드려 맞은 적도 있었거든. 존나 얍실하게 하니까 짬발 착착착 이러니까 앞에서 야이 막 이런 적도 있었어. 그 어쨌든 내가 이제 한 몇 연승 딱 하니까 뒤에서 어떤 형이 딱 나한테 말을 싹 걸더라고. 어, 저기요 라더만. 어, 오락 너무 잘하시네 라는 거야. 그래 좀 친하게 지내자고 나하고. 그러면서 딱 보니까 이 형 존나 잘하는 거야. 합성동 킹오파 구십육 팸이었잖아. 우리 둘이서 앉으면 다 이겨버렸어. 그때 이제 내가 두드려 맞을 뻔했잖아. 한 번 이런 적이 있었어. 철권이야. 철권 이. 둘이 나오고 하는 거 있거든. 앞에서 어떤 아저씨가 한 육 연패 딱 했어. 한 칠 연패 하니까 오락기를 치더라고. 꽝! 이라는 거야. 움찔했지. 난 고등학생이니까. 그래갖고 한 팔 연승 했어. 내가 애써 모른 척하고 그냥 오락 딱 보고 있잖아. 손 탁 풀면서 보고 있으면 앞에가 뭔가 쑥 올라가다 내려가는 것 같아. 그 시선이 좀 느껴지더라고. 그 십 연승 딱 하니까 치는 거야. 야, 안 되겠더라고. 이거 잘못하면 또 맥살 잡히겠더라고. 계속 쳐다보면서 치니까. 근데 내가 어떻게 했냐면 킹을 골라서 킹. 프로레슬러 킹 딱 골라가지고 철권은 선입력이 돼. 미리 입력을 해놓으면 command가 먹혀. 킹 오 단 콤보가 있어요. 킹 오 단 콤보 잡으면 그 끝이야. 에너지 다 깎여. 그 내가 어떻게 했냐면 킹 딱 잡았어. 꽉! 에너지 오분의 일 깎이고 두 번 꺾기 빡 하니까 한 삼분의 일 깎이고. 그래갖고 한 오 단계인데 삼 단계 끝날 쯤에 사 단계 딱 시작할 때 오 단계 입력해놨고 집에 와버렸어. 오 단계 딱 해놨고 킹이 사 단계 꽉 빡 이럴 때 나는 바로 도망가버렸어. 이쪽에서 못 보게 뒤로 해가지고 터미널로 존나 도망갔어. 이제 내 때리러 올 거 아니야. 아씨, 아직 안 끝났지. 걔 다 살 수 있을 줄 알고 킹이 계속 와 하고 있으니까 킹 마지막 뻥 찍고 나서 죽었을 거 아니야. 야, 이 게임 나와야 짜는데 나는 없는 거지. 그래갖고 <laughs> 십이 연승하고 바로 도망가 버렸어. 아, 아재들 돈은 많은데 할 줄 모르는 게 지고 계속 성내고. 와, 씨, 사기 아니 내가 그죠. 오라 한 방 힘들었다. 그, 그런 게 있잖아. 자기 연승 많이 하면 그게 그 이름 남길 수 있거든. 케이에스에이치 딱 남겨놓고 그런 재미 있어. 지금처럼 네트워크 플레이 뭐 이런 게 전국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딱 오락실 사람들끼리만 붙어야 되잖아. 좀 실력을 넓히기가 쉽지 않았어. 지금은 오락이 이제 멀티로 되니까.